잔잔하고 불안한 분위기. 춘분 아침 평범해 보이는 하루가 시작되었다. 하지만 이 집에는 무언가 심상치 않은 기운이 감돌고 있었다. 얘야, 출근해야지. 일어나 아침 먹어라. 조금만 더 기다리세요. 오늘은 식빵을 커피에 찍어 먹고 가겠습니다. 며느리가 울고 있는 것 같았다. 영석이 급하게 나와 식빵을 말아 커피에 찍어 삼키는 모습. 엄에 갔다 올게요. 늘 조심하거라. 그때 가느다란 훌쩍이는 소리가 들렸다. 며느리의 고백. 시계 소리 오전 구 시 십 분. 며느리 주희가 눈이 퉁퉁 부은 채로 나왔다. 어머니, 흑흑. 어머니, 얘야, 왜 그러냐? 울지 말고 말을 해라. 주희 영석 씨가 이혼하자고 해요. 무어라? 이혼? 도대체 사연이 무엇냐? 제가 영석 씨를 알기 훨씬 이전에 어떤 남성과 교제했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이 우리 관계를 몰래 녹화했어요. 원본을 받아 태웠지만 그 인간이 영석 씨 이메일로 그 영상을 보냈다고 합니다. 가정 파괴범이로구나. 영석 씨는 제가 그 사람에게 이메일 주소를 알려줬다고 생각해요. 억울해요, 어머니. 지혜로운 친구의 등장. 오후 이 시 초인종 소리. 김한정 작가, 오랜만이야. 무슨 할 이야기가 있다고? 긴히 할 이야기가 있지. 우리 며느리가 이혼 위기에 있어. 출판업을 오래 해서 별별 이야기를 다 들었네. 천천히 말해봐. 그 인간이 어떻게 영석이 이메일을 알았는지가 핵심이군. 혹시 회사 사보 같은 출판물이 있나? 아, 맞아. 영석이가 회사 사보에 글을 쓰잖아. 진실의 발견. 저녁 시간 영석이 귀가. 영석 술에 취해 사장님 오랜만에 뵈옵겠습니다. 어머니 따귀를 때리며 주희가 무얼 일러바쳐. 한정 영석아, 내가 하는 말에 귀를 기울여라. 주희가 내 이메일 주소를 가르쳐주지 않았다는 증거가 있다. 한정이 사보를 보여주며 여기 봐라. 내 글 말미에 이메일 주소가 공개되어 있잖아. 주희 앞에 무릎을 꿇으려 하지만 어머니가 제지. 주희씨, 나를 용서하시오. 이혼이란 말을 꺼낸 나를 용서하시오. 고구마 예식. 밤 십일 시 신비로운 분위기의 음악. 한정. 하지만 큰 응어리가 남아있다. 그 영상이 영석이 머리를 떠나지 않을 거야. 구마 예식이 필요해. 구마 예식이라고요? 내 아버지 묘소에서 그 더러운 영상을 머리에서 몰아내야 한다. 자정 너머 묘소 앞 달빛 아래. 여보, 제가 왔어요. 영석이와 며느리 주희가 왔네요. 한정. 아버지 영전에 영석이 아버님 두 사람은 이혼해야 마땅하다고 생각합니다.
허락해 주십시오. 영석 급하게 아짐해요. 저희는 이혼하지 않습니다. 어떤 일이 있어도 함께 살아갈 겁니다. 재혼의 기적, 극적인 전환, 희망적인 음악. 한정, 그래? 그럼 정직하게 답해라. 영석이는 결혼 전에 다른 여성과 관계한 적이 있나? 영석 망설이다가 예. 두어 번 그런 불상사가 있었습니다. 한정 갑자기 몸을 돌리며 큰 소리로 이영석과 송주희는 이혼했다. 이상. 영석 놀라며 왜 이러십니까? 저희는 이혼하지 않습니다. 이미 이혼한 상태이니 재혼식을 거행하겠습니다. 아버님께서 허락해 주신다면. 두 번 절을 올리는 장면. 천지신명이여 이영석 군과 송주희양의 재혼을 축복해 주십시오. 매실주를 사방에 뿌리는 장면, 달이 구름에서 나오며 환하게 비춤. 영석아, 주희야, 너희의 재혼을 축하한다. 자식을 많이 낳아 기쁨을 나누어다오. 영석 주희의 손을 꼭 잡으며 감사합니다. 앞으로 싸우지 않고 잘 살겠습니다. 마무리. 새벽 일 시 사십이 분 따뜻하고 희망적인 음악. 재혼한 사람들은 재혼 기념 여행을 가야 한다. 지금 출발해라. 동해로 가는 게 어떨까? 회사에 연락해서 휴가 얻는 일은 내가 대신해준다. 영석과 주희의 얼굴에 놀라운 기쁨이 떠오르는 모습. 내레이션. 이혼 위기였던 부부는 이렇게 재혼이라는 기적을 통해 새로운 시작을 맞게 되었다. 때로는 전통적 지혜와 어른들의 깊은 사랑이 현대의 문제를 해결하는 열쇠가 되기도 한다.